우리 임영석 목사님 대신에 네, 말씀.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 말씀. 우리는 땅 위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닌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멘. 이자 읽은 성경 말씀이 무슨 내용이냐 하니까, 여러분들 우리의 몸뚱아리가 집이라고 그랬어요. 집. 육신으로 지은 흙집, 육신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이제 늙고 병들고 나이를 먹으면 우리의 육신의 집이 점점 낡아서 무너질 때가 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지으신 또 하나의 집이 준비되어 있느니라. 또 하나의 몸이 준비되어 있다고 그랬습니다. 오늘날 세상 사람들은 죽으면 다 끝난다, 없어진다, 죽으면 내 영혼이 연기가 되어 꺼져버린다, 아예 절멸이 되어서 존재 자체가 없어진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살았을 때 실컷 즐기자, 늙기 전에 노세 노세 젊은 노세로 실컷 죄짓고 살다 죽는 사람을 지혜롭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내세가 분명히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시간에 호스피스 병원에서 말기암 환자들, 시한부 인생들을 이십 년 동안에나 간호하면서 깨달은 것을 간증하신 어떤 분의 간증 얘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화여대의 가정호스피스 센터의 책임자였던 최화숙이라는 교수님이 있습니다. 이 교수님은 이십 년 동안을 수많은 사람들의 죽음을 지켜보는 호스피스 병동에 그러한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교수님은 의학적으로 생명이 육 개월도 남지 않은 말기암 환자들을 주로 유심히 지켜보며 관찰을 했다는 것입니다.
죽음이 임박해가지고 고통스러워하면서도 이 삶의 끈을 놓지 아니하려고 애쓰는 사람들을 지켜보면서 하나의 공통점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죽기 직전이 되면 대부분의 환자들이 보이지 않는 어떤 존재가 곁에 와서 있다는 것을 보고 있고 느끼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저승사자를 보고 무서워 부들부들 떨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천사가 보인다고 기뻐하며 빙글빙글 웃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실례로 오십구 세였던 폐암 말기 환자였던 김영찬 씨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죽기 직전에 부들부들 떨면서 하는 말이, 선생님, 세 주 전부터 새까만 옷을 입은 세 사람이 와서 어디로 같이 가자고 하는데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부들부들 떱니다. 그래서 이 교수님이 목사님을 모셔다가 전도를 받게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분은 임종 직전에 외친 말이 천사가 보인다며 기뻐하며 빙글빙글 웃으면서 편안하게 세상을 떠났다는 것입니다. 또 육십 세 말기암 환자 강영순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도 교수님에게 하는 말이, 선생님, 지옥이 보여요, 무서워요, 지옥 갈까봐 무서워요, 소리를 치더랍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간절히 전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염려 마십시오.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지옥에 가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그가 예수를 믿었다고 합니다. 예수를 믿고 나중에 그는 말하기를, 선생님, 예수를 믿은 후에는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기뻐하면서 그가 이제 죽음이 임박했을 때 외친 말이, 아, 빛이 보인다, 빛이 보인다. 여러분들, 이 빛이 누구냐 하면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은 빛이시라, 예수님도 나는 세상의 빛이라. 그래서 빛이 나타나는데 그 빛 가운데서 자기의 일생이 쫙 보이고 그 빛 가운데 음성이 들리기를, 너는 죽을 준비가 되어 있느냐? 너는 나에게 보일 만한 것, 생전에 보일 만한 일을 한 것이 있느냐? 어떤 분들은 이런 말까지 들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죽은 후에 또 다른 세계가 준비되어 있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순간에 외친 말 한마디로 확실하게 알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제가 유명한 저 독일의 김화경이라는 선교사님이 있는데 이분의 간증 얘기를 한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분이 혈소판 감소라는 희귀병에 걸려서 응급실에서 그만이야 뇌세, 뇌사 상태에 들어가 사십 일 동안을 정신이 없이 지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 이, 이분 선교사님은 영혼이 육신을 빠져나와서 공중에 떠서 자기의 그 죽어있는 시체를 구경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의사가 이제 장례 준비하시오 하는 이러한 말까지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보니까 자기 옆에 어떤 청년을 사람들이 응급실에 급하게 밀고 들어오는데 이제 곧 죽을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죽었을 때 보니까 죽으려고 할 때 지옥의 문이 열리고 지옥사자가 새까만 옷을 입고 굴속을 통해서 빛보다 빠른 속도로 급하게 올라오면서 그 청년의 이름을 부르, 부르더라는 것입니다. 김아무개, 내 이름이 우리 지옥 명부에 있기 때문에 너를 데리러 왔노라. 그리고서 그가 죽으니까 영혼을 육신에서 빼가지고 끌고 내려가더라는 것입니다. 이 선교사님이 사십 일 뇌세 상태에서 깨어나자마자 그 남편에게 그 얘기를 했더니 정신이 좀 이렇게 된 것이 아니냐면서 뺨을 몇 번 때리더랍니다. 그런데 담당 의사가 와서 그 얘기를 하니까 확실하게 그날 그 시 그 사람 이름까지 정확하게 되면서 분명히 그런 청년이 죽었다고 하는 것을 들려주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죽음의 순간이 오면 여러분들 저 응급실에 가면 죽을 날짜 기다리는 사람들이 대기하고 있는 데는 지옥사들이 몽땅 떼거지로 와서 대기합니다. 기다립니다. 오다가 떨어지면 끌어가려고 팔짱 끼고 느긋하게 기다리고 있다가 목숨이 떨어지면 영혼을 육신에서 끄집어내서 도살장에 개 끌어가듯이 질질 끌고 내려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옥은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옥은 정말 우습게 볼 게 아닙니다. 죽으면 영원 천국, 영원 지옥, 영원한 운명이 결정됩니다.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은 단 한 번의 기회, 더 늦기 전에 살았을 때 빨리 예수를 믿어서 여러분들의 이름을 하늘나라의 천국 명부에다 이름을 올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분들은 죽을 때 천사들이 내려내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이 우리 천국 명부에 기록됐느니라. 마귀 귀신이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천국으로 내려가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왜 믿어야 되느냐? 천국 지옥이 분명히 낮과 밤이 확실하듯이 죽기만 하면 일 분도 안 돼서 또 다른 세계가 있구나 깨닫게 되지만 그때는 때가 늦습니다. 살았을 때 꼭 예수 믿고 천국 들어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